안녕하세요. 게임할고양입니다. 이번에 리뷰할 구지 상품은 디즈니 프린세스 Dream in color입니다. A상은 라푼젤 피규어입니다. B상은 도자기 보관함입니다. 라푼젤에 나오는 이 램프 모양으로 앞뒤가 달라요, 이게. C상은 파스칼 픽시 피규어입니다. <clears throat> 이렇게 벽에 붙일 수 있대요. 꼬리에 팔레트를 뺐다 꼈다 할 수 있는 것 같고, D상은 국그릇입니다. 종류는 3가지예요. E상은 미니 피규어 참 프리티 원즈입니다. 종류는 5개입니다. F상은 미니 캔버스 보드 컬렉션입니다. 종류는 총 7개예요. G상은 stationery assortment고 7가지예요. clear 파일이 5개고 요거는 이제 메모지 2가지예요. 뒤에 스티커도 2개 같이 있네요.
H상은 참 컬렉션입니다. 총 10개고 랜덤이에요. 마지막 last one상은 마법의 꽃 라이트입니다. 미녀와 야수에 나오는 꽃처럼 생겼네요. 건전지 2개가 들어가요. 이렇게 디즈니 프린세스 쿠지 리뷰였고요. 온라인 쿠지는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 게임할고양에서, 오프라인 쿠지는 백석역에 있는 게임할고양 매장으로 오시면 됩니다. 안녕.